네, 안녕하십니까. 저희는 칠만표 방수제라는 회사고요. 기본적으로 방수에 있어서 어, 사십삼 년 역사를 가지고 있는 어, 무한한 신뢰와 거짓말을 하지 않는 업체입니다. 간단하게 대표 상품을 말씀드릴게요. 보통 옥상 방수라고 하시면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이 방수 시공을 하고 나신 후에 삼 년 정도 경과가 되신 후에 파단을 일으키거나 아니면은 들뜸 현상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. 그 주요 원인은 기존의 아, 콘크리트 바닥면에서 있는 습기가 수증기로 변하면서 올라오면서 그 부분이 나갈 데가 없어서 다 뚫고 나오면서 파단 현상이 일어납니다. 그걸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가 나온 제품이 보시는 바와 같이 통기성이 있는 제품, 그러니까 쉽게 말씀을 드려서 숨을 쉴 수 있는 제품을 이 출시가 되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파단 현상이라든지 균열 현상이라든지 그 부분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쉽게 말씀드리면 콘크리트가 숨을 쉬게 할 수 있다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